하하 하하 못할 것 같다더라. 칼날은 칼날로 날카롭기가 그지없다. 베었으면 핏방울이 날 것인데 내가 도와주지 않았느나. 고통 끝에 넘나드는 작두 장군이고 만 백성을 살려주자면 날카롭지 않고서는 도와주지 없는 법. 내 살려주마 살려주마. 악한 것들은 다 배웠어. 자네 앞길도 열어주고 이런 제자 한많은 제자 살려주고 살려줄 테니 두고두고 보란다.
예.
오냐 오냐 이골 도랑에 내가 올줄 어찌 알았더나. 다 천상에서 오실 적에 다 일체고다 일체고다 천상고 칠성고 일체고를 싹 작두 위에 풀어주마.
그래요.
칼날같이 끊어서 풀어를 줄 테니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두고 보라신다. 오냐 오냐 물어보거라. 다 제자들아 이 작두 장군한테 물어보거라.
물어봐. 하고 싶은 거야 물어보고 물어봐.
작두 장군님, 정씨 애동제자입니다.
오냐 오냐. 그래.
제자는 언제 되겠습니까?
이놈아 이놈아 이런 제자도 십 년 세월 십이 년 세월을 닦고 닦고 또 닦아도 해주는 법이 없었느니라.
네.
꺼진 그때 문이 열리고 희망 끝에 문이 열린다.
네. 네.
어질고 착하니 도와를 주지 아니 도와주겠나.
네.
아버지가 눈물처럼 눈물 바다를 이루어서 딸을 살리려고 왔다신다.
네.
신장에서 문 열어 주장이 되고 들으실 적에 오 대조 할아버지가 손길 잡고 자네 주장이 되었건만은 그거를 찾지 못했구나.
네. 네.
찾아야 주지. 내 이놈 부디 부디 마음을 느긋하게 먹거라.
네. 네.
앉아서 숙정한다고 되나?
네.
산에 가서 운다고 되나?
네.
자, 아, 저런 제자가 문 열어준다고 했건만은 믿지를 못하는 자네를 보니 참말로 한심하기가 그지였고 후유 후유 후유로다.
네.
기다리고 자에는 참된 복을 주고 기다리는 자에는 희망을 주는 법이니니 이골 산천에 와서 길 열어주고 문 열어줄 것이다.
네. 네. 네.
걱정하지 말고 자네는 앞으로 이 도랑에 끊으면 자네는 앞길이 막힐 것이니 부디 부디 마음속에 새기어서 자네 엄마는 같은 배를 같은 자궁으로 태어났지만은 신끼리 싸움이 붙어갖고 네가 사네 네가 죽네 하는 사주를 타고났으니 엄마지만은 내 엄마가 아니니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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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적과의 동침이다.
네.
엄마랑 같이 가면 자네는 죽게 돼 있으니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라.
네. 네.
길 열어준다 신다.
네.
걱정하지 마라. 오늘 오늘 이 도랑에 왔을 때 오냐 오냐 다 제자 상자가 되는 사주구나. 너도 이 도랑에 왔어. 이런 제자를 도와주려고 왔으니 오냐오난 가는 길이 힘들었구나. 자네도 자네도 하는 일이 마음대로 안 되고 인간의 부정도 따라들고 인간의 고비도 있고 이리 가도 죄이고 저리 가도 죄이고 아직은 고비가 있다. 비는 것도 있고 닦은 것도 있지만 고집이 너무 세다 보니 인간에서 그 고집에 꺾일 상이로구나. 고집을 죽여야 내가 살아가는 방법이 생기니 일러줄 때는 이 도랑에 왔어. 이런 제자가 작두장군인 내가 안 했더나 궁금한 게 있으면 자네도 왔어. 일러를 줄 테니 걱정하지 말고 물어보거라. 고집이 밥 먹어주는 것은 아니다. 고집을 버려야 자네는 그 고집에 꺾이고 꺾이고 또 꺾이는 법. 고집을 살짝 버리고 나면은 좋은 인연자가 만나서 이런 제자처럼 백년짝을 만나서 살아갈 것이다. 걱정하지 말고 염려 말거라. 그래도 비는 것은 멈추지 말아야 할 것이다. 다 조상들도 자네는 신가물이 아니더라. 비는 것을 멈추는 자네 가정에는 평지풍파가 일어나고 자궁의 큰아들이 사업길에 가는 일에 사업벌을 받아줘야 되는데 그거를 받아주지 못해서 자네는 가는 길에 먹고 살만하다마는 자네 다 아들을 사업자 영업자 그거를 안 난치다 보니 다 까먹는구나. 아버지는 벌어서 아들이 다 까먹는 형상이 나오니 다 빌어줘야지 않으면은 아니 되는 법. 그러니 세계 세계 듣고 세계 세계 들어라. 오늘 나보니 지하에도 북을 울리고 자네가 북을 치고 장구치니 신명이 신이 나고 흥이 나는구나. 이런 제자 걱정하지 마라. 어리까지는 힘이 들어도 차고 들어오는 대운이 있으니 내가 차고 들어오면 두려울 것이 없다. 이런 명당에도 왔다 갔다 거창시켜주마. 내가 도와주마.
네.